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섰습니다. 종의 모습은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대언하는 시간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평신도 주일인데 제가 설교하기 전에 두 분의 간증자가 이미 은혜를 다 끼친 것 같습니다. 공교롭게도 알파 시기하고 맞춰서 이렇게 우리 평신도들이 이렇게 간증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셨습니다. 제가 일찍 나와서 우리 성가대를 좀 격려를 하려고 박수를 하려고 그랬는데 간증 때문에 제가 조금 늦게 나왔죠. 하여튼 제가 볼 때는 우리 영동지방에서는 우리 교회 성가대가 최고인 것 같아요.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5월 우리 북평제일교회가 창립 112주년 맞으면서 이렇게 5월 창립 기념 주일을 겸한 가정의 달로 섬겼고 6월 첫 주 이제 평신도 주일로 지나게 되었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1979년부터 총회 결의에 의해서 평신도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평신도는 희랍어로 라오스라고도 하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평신도 사역이 어느 때보다도 절실한 그런 때입니다. 평신도가 왜 중요합니까? 평신도는 광범위한 삶의 현장에서 다양한 직종을 가지고 일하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를 살펴보면 사도들의 역할도 컸습니다만 이 평신도들의 역할이 얼마나 컸는지 모릅니다. 평신도 주일은 평신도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청지기로서 사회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쓰임받는 이런 다짐하는 그런 주일이 됩니다. 어제 끝난 알파 사역에서도 물론 목사님, 사모님이 너무 열심히 이끌어 주셨지만 우리 평신도 헬퍼들이 18분이 열심히 섬겨주셨기 때문에 이 사역이 감당이 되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먼저 설교 들어가기 전에 북평제일교회 자랑이 있습니다. 작년에도 제가 잠깐 언급했듯이 우리 교회가 창립 112주년이 되었는데 이 112주년을 섬겨오면서 저는 먼저 두 분의 자랑스러운 분을 소개합니다. 1908년 아직도 이 땅에 유교가 왕성할 때 김한달 전도사라는 분이 이상한 서양 학문이 강릉에 왔더라 하는 얘기를 듣고 강릉에 가서 그 한문 성경을 얻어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리고 신흥에 올라가다 보면 용수골이라고 있는데 거기에서 4년간 입산 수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도로 인해서 강릉에서 많은 분들도 만났고, 그래서 도를 깨우친 이래 삼척김씨 문중 13분이 모여서 삼척제일교회를 먼저 세우고, 그리고 북평제일교회가 1913년 5월 4일 삼척김씨 문중에서 집에서 이제 태동이 되게 됩니다. 또 한 분은 우리 최인규 권사님입니다. 한국이 낳은 유일한 평신도 순교자입니다. 그분이 우리 교회 출신입니다. 김한달 전도사님의 아들인 김기정 목사님을 통해서 교회에 나오게 되고 세례를 받고 이분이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나이 40세에 김한달 전도사님의 전도를 받고 천국교회로 임명의 본처 사역자로 가시기까지 이렇게 우리 교회를 열심히 섬겼던 우리 교회는 순교자를 배출한 교회입니다. 최인규 권사님은 일제강점 시기에 신사참배를 반대했고 창씨 개명을 반대했고 황국 신미서사를 반대했고 동방요배도 하지 않았습니다. 동네 부역도 나가지 않은 그런 꼬당꼬당한 분이었고, 징역 2년 함흥교도소에서 대전 형무소로 옮겨서 모진 고문 끝에 거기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또 제가 아는 북평제일교회를 섬기는 동안에 우리 교회도 많은 평신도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이건춘 장로님, 김형규 장로님.
김준석 장로님, 김장수 장로님, 그리고 많은 기도의 어머니들이 있었습니다. 홍기란 권사님, 홍순자 권사님, 김옥기 권사님, 이런 분들이 교회를 365일 철야 기도하면서 우리 교회를 지켜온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저는 평신도 주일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평신도를 우리 모델로 한번 삼아볼까 성경을 읽다가 오늘은 라합을 한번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의 영도자 모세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스라엘 백성 40년 광야 생활을 이제 이끌다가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이제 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 초입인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됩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제일 먼저 만나는 땅이 바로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성. 이제 이 여리고성을 점령하면 가나안 땅에 점령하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곧 시작될 여리고의 험한 전쟁을 위해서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성에 들여보냅니다. 여리고는 고대 지중해 도시 중에서 유일하게 성벽으로 둘러싸이는 그런 도시입니다. 난공불락의 성이고, 이 성벽이 얼마나 크고 견고한지 그 성벽 위에 마차가 서너 대가 다닐 정도로 넓은 그런 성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2장 15절입니다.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습니다. 성벽이 얼마나 큰지 성벽 위에 집을 짓고 거기에 라합의 집에 있었습니다. 자, 이스라엘 정탐꾼이 두 명이 갔을 때 이 정탐꾼은 제일 만만한 집을 찾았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집, 그것이 어딜까 보니까 성벽 위에 있는 라합의 집이었습니다. 거기에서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발각이 되었죠. 그런데 이스라엘 정탐꾼을 이 라합은 도왔습니다. 라합에게 어떤 믿음이 있었기에, 그리고 얼마나 라합이 어떤 축복을 받았는지 이번 시간 함께 살펴보려고 그럽니다. 첫째로 정탐꾼을 숨겨준 라합의 믿음은 목숨을 건 행함이 있는 그런 믿음입니다. 여호수아가 보낸 두 정탐꾼이 여리고성에 몰래 침투했는데 이들이 마침 라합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라합의 집이 잘 보이기도 했고 성벽 위에 있는 그런 집인데다가 기생이라고 했습니다. 술집이었다는 얘기죠. 그런 주점이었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니기 좋았습니까? 그러니까 정탐하기 딱 좋은 집이라고 판단이 되어서 거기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두 정탐꾼이 몰래 여리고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신고가 들어갔습니다. 여리고성의 왕이 수상한 자를 끌어내라고 군조들을 보냈습니다. 여호수아 2장 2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그래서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려고 온 이 정탐꾼 스파이 2명입니다. 이때 라합은 어떻게 했을까요? 여리고성을 살리기 위해서 이 스파이들을 신고하고 죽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호수아 2장 4절입니다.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라합은 이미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숨겨놓고 이 군조들을 돌려드립니다. 어머, 그들이 밖으로 나갔어요. 아마 급히 따라가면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위험한 행동인지 여러분 아시죠? 스파이. 보통 범인이 아니고 이분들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온 스파이라는 거죠. 근데 라합은 이분들이 스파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한마디로 라합은 벌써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는 것을. 그리고 라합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 믿음이 목숨을 건 그런 믿음입니다. 정말 일사각오의 신앙입니다. 그녀의 결단력 있고 용감한 행동은 하나님께 대한 확신과 경외심의 말로였습니다. 아니, 이방 여인 라합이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갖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여리고에 있으면서 이스라엘 인도하신 하나님의 소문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호수아 2장 8절, 오늘 8절 말씀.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너희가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먼저 라합은 알고 있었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신 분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이스라엘이 곧 이 땅 이스라엘로, 그 가나안으로 올 것이다. 그러면 이 견고한 성읍 여리고성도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것이 라합이 가지고 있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떤 말을 듣느냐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그래서 우리가 듣는 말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말, 믿음의 말만 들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일주일 전부터 준비를 했는데 쉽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목사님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이 말씀 전하는 게 정말 쉽지 않아요. 라합의 결정적인 믿음의 고백은 11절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2장 11절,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상천하지의 하나님, 이방 여인, 가나안 여인의 입에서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나왔습니다. 얼마나 귀한 믿음입니까? 여러분, 믿음장 아시죠? 히브리서 11장. 거기에 보면은 믿음의 선조들이 쭉 나옵니다. 16명이 나오죠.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뭐 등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도 이 믿음의 장에 라합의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라합의 이름이. 히브리서 11장 31절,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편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보통 일이 아니에요. 가나안 여인 여리고의 기생이었던 라합이 믿음장에 이름이 기록됐다니까요. 야고보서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야고보서 2장 25절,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신약 성경에도 야고보서에도 이렇게 라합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에 의하면 이 라합의 믿음은 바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행함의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보호한 것이 하나님께 대한 지식과 믿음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라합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 평신도들은 이렇게 해서 라합의 이런 믿음, 담대한 믿음을 본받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라합의 믿음은 자신은 물론 전 가족을 구원하는 믿음입니다. 정탐꾼을 숨겨주게 된 믿음을 고백한 후에 라합이 정탐꾼들에게 한 가지 청을 합니다. 여호수아 2장 12절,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13절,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자기만 사는 것이 아니라 가족까지 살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를 점령할 때 내가 당신들을 선대한 것처럼, 구해준 것처럼 당신도 우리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에 나와 내 가족을 구원해달라고 하는 그런 요청입니다. 우리도 가족을 구원할 수 있는 이런 믿음, 라합의 믿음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라합의 요청에 정탐꾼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14절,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반드시 구원해 주겠다고 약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비방을 얘기합니다. 무슨 비방입니까? 16절입니다. 18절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너와 내 가족을 구원해 주는데 한 가지 청이 있다. 그것은 붉은 줄을 내리라. 붉은 줄을 내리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붉은 줄, 창문에 있는 붉은 줄 뭔지 아시죠? 예수님의 보혈의 피입니다. 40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당시에 문설주에 발랐던 그 어린 양의 피, 그리고 죽음의 사자가 그 피를 보고 심판에서 면제를 해준 것을 연상케 하는 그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라고 합니다. 이 붉은 줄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입니다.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와 내 가족을 구원해 주기 위해서 흘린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라합은 정탐꾼의 말대로 창문에 붉은 줄을 걸어 놓았습니다. 언제 걸었습니까? 언제 걸었을까요? 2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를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바로 스파이들을 가자마자 구원을 놓칠까 봐 바로 그냥 붉은 줄을 걸었습니다. 즉시 순종했습니다. 순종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나서 라합은 무엇을 했을까요? 네, 자기 형제, 자매, 부모를 살리기 위해서 가서 데리고 왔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나의 동생, 나의 언니, 우리 집으로 모이세요. 우리 집으로 모이세요. 그런데 마찬가지로 광야에서 뱀에 물렸을 때 뱀을 보지 않았던 사람들이 다 죽은 것처럼 안 믿잖아요. 안 믿잖아요. 부모가 믿겠습니까? 형제들이 믿겠습니까? 아니, 이 난공불락의 여리고성 누가 쳐들어온다 그러냐? 이 성벽이 얼마나 두꺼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라합은 이들을 하나하나 설득을 해서 자기 집으로 다 불러들였습니다. 전쟁이 나면 제일 위험한 곳이 어딜까요? 제일 먼저 마주치는 곳은 바로 그 성벽에 있는 라합의 집일 것입니다. 제일 잘 보이고 제일 먼저 찾게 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리고성이 언제 무너졌을까요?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수아에게 자, 7일 동안 돌아라. 어느 날 이스라엘 군대가 여리고성을 돌기 시작합니다. 매일 한 바퀴씩 대열을 지어서 여리고성을 아무것도 안 하고 전쟁할 준비도 안 하고 그냥 돌기 시작합니다. 하루에 한 번씩 돌았습니다. 마지막 날 7일째 7바퀴를 도는 겁니다. 이상하다. 오늘은 왜 7바퀴를 돌까? 그러고 있는데 7바퀴를 다 돌고 나자 나팔 소리가 크게 울리더니 그 땅에 지진이 나서 여리고성 그 성벽이 와르르 하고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후대에 유물학자들이 여리고 성벽을 쭉 발견하다가 여리고 성벽 위에 있는 무너지지 않는 북쪽의 한 집을 발견했어요. 어디지 아시죠? 라합의 집. 라합의 집터를 발견을 했습니다. 갑자기 굉음이 나고 여리고성은 무너졌습니다. 여호수아 6장 20절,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벽을 점령하고. 하나님께서는, 심판주 하나님께서 그 붉은 밧줄을 보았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기다린 라합의 믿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성벽이 무너졌을 때 얼마 후에 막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여보시오, 라합, 라합 있어요. 정탐꾼이 왔습니다. 숨겨졌던 정탐꾼 중에 한 명인 살몬이 찾아왔습니다. 라합의 믿음은 그의 온 식구들을 다 살린 것입니다. 여호수아 6장 25절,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니라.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도 체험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가족 가운데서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라합의 믿음이 가족과 자기와 자신을 구원하였습니다. 우리 평신도들의 믿음이 우리뿐 아니라 우리 가족도 다 살리는 그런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천한 기생인 라합이 메시아의 조상이 되는 그런 복을 받았습니다. 라합은 어떤 여자요? 여호수아 2장 1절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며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 유숙하더니. 유곽입니다. 술집이었습니다. 거기에서 종사하던 라합이 메시아의 조상이 됩니다. 정탐꾼 하나 잘 숨겨주었는데, 예. 마태복음 1장 5절 한번 볼까 봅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 왕의 고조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누가요? 라합이요. 천한 라합. 가나안 지방의 이방 여인이었던 라합이 이 사건을 계기로 이스라엘로 귀화를 했고, 그리고 유다 지파 스파이 중에 한 명인 살몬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아스를 낳았습니다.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게 됩니다. 다윗 왕에게서 메시아가 나왔잖아요. 하나님을 믿으면 이런 놀라운 복을 받게 됩니다. 라합이 이 큰 복을 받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라합의 죄를 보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은 라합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살아있는 믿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 야고보가 말하는 행함이 있는 믿음, 이 믿음으로 라합은 메시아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 라합의 축복이 우리 평신도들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라합처럼 하나님의 뜻이라면 목숨까지 걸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평신도 주일에 저는 우리 평신도들이 라합의 믿음을 좀 본받았으면 좋겠다 하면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북평제일교회가 2025년 동해시 종합사회복지관을 수탁하고 어렵지만 앞으로의 100년을 위해서 우리가 봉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평신도들이 북평제일교회를 만듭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로 만들어야 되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교회로 만들어야 됩니다. 라합의 믿음, 목숨을 건 행함이 있는 믿음이었습니다. 라합의 믿음은 자신과 온 가족을 구원하는 그런 믿음이 되었습니다. 이 라합으로 인해서 우리 북평제일교회가 복받는 그런 앞으로의 100년을 앞서 나가는 우리 북평제일교회가 되고 우리 모든 평신도들이 예수님과 함께 복을 누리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부족한 종 말씀을 전했습니다. 혹시 잘못 전한 것 있으면 십자가 뒤에 감추어 주시고 하나님, 오직 라합의 믿음만 생각나는 복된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